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What's in my bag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은 짜잔! 이 셀린느의 스몰 카바스백입니다. 제가 드라마를 찍거나 아니면 소지품이 좀 많다 싶은 날에 들고 다니는 넉넉한 사이즈의 토트백인데요. 이제 여기서 제품을 하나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제 휴대폰입니다. 삼성 갤럭시의 S24 울트라 제품이고 케이스는 케이스티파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게 100배 광각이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카메라 사진 찍을 때도 좋고 영상 찍을 때도 좋아서 브이로그는 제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거든요. 이 케이스티파이의 케이스는 사실 이 컬러가 그레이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laughs> 이게 그레이가 아니고 거울이더라고요. 그래서 제작하고 나서 2시간 뒤에 찾으러 가보니까 거울이어서 살짝 당황을 했지만 굉장히 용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휴대폰인데요. 제가 이 개인 사생활 휴대폰과 이제 스튜디오 블라썸이라는 제작사 겸 기획사 회사도 하고 뭐 패션 브랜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업무 휴대폰을 하나 따로 장만을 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삼성의 갤럭시 폴드 제품입니다. 제가 얘를 샀던 이유는 이렇게 와이드한 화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글 파일이나 PDF 파일 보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원래 폴드에 S펜이 없거든요. 근데 정품 케이스라서 이렇게 S펜을 부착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Please don't stop the music! 음악을 빼놓을 수 없어서 제가 항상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데 요거는 갤럭시 버즈2 프로예요. 제가 쓰는 무선 이어폰인데 삼성 갤럭시의 무선 이어폰이 옛날보다 디자인이 되게 많이 예뻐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끼고 다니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고 noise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이에요. 그래서 noise cancelling을 뭐 on 할 수도 있고 off 할 수도 있어가지고 되게 용이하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지금 메타몽, 포켓몬의 메타몽 케이스인데 사실 부피가 좀 크긴 하지만 너무 귀여워서 제가 찰떡같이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I love 삼성. <laughs> 제가 이어폰도 휴대폰도 삼성을 이렇게 애용하고 있으니까 삼성은 연락주세요. 제가 요즘에는 이제 브이로그 찍을 때나 아니면 뭐 이렇게 컨텐츠 촬영할 때 무선 마이크를 꼭 쓰는데요. 이게 슈어의 무브 마이크 세트입니다. 이렇게 좀 무선 마이크 호환을 할 수 있는 그런 팩이 들어있고 무선 이어폰 케이스처럼 돼 있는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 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그냥 간편하게 클립 형태로 끼우기만 하면 돼서 되게 브이로그 찍을 때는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저의 지갑입니다. 좀 오래전에 사놓고 잘 안 쓰다가 <laughs> 최근에 이제 지갑을 바꿀 때가 돼서 좀 바꿨는데 마몬트 반지갑 핑크 컬러예요. 근데 뒤에도 보시면 이 구찌 로고가 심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엠보가 되게 기분이 좋아요. 폭신폭신? Two-way 형식으로 얘 체인을 뺄 수가 있어요. 체인이 분리가 되는 제품이어서 탈부착이 돼서 그냥 지갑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클러치처럼 쓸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다음 제품은 이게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칫솔 치약인데요. 디자인을 보시면 조금 독특하게 생겼죠. 사실 이게 예전에 써보라고 협찬이 들어왔던 건데 지금 굉장히 몇 개째 개봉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촬영이 길 때도 많고 그 다음에 사람들 미팅을 하는 경우도 많고 이래서 밖에 장시간 있다 보니까 치약 칫솔을 들고 다니면서 양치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이 칫솔이 굉장히 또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환경을 생각한다는 점이 진짜 좋았는데요. 제로 웨이스트 칫솔로 이 쓰레기가 별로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게 칫솔이 이렇게 헤드가 분리가 돼서 약간 헤드를 교체하고 싶다 할 때 헤드만 버리고 이 칫솔대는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100% 재생 플라스틱 재생 패키지, 식물성 칫솔모로 친환경의 진심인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게 여러분 보시면 칫솔 헤드가 컬러가 되게 다양해서 꼭 이 색깔을 맞추지 않더라도 다양하게 컬러 조합을 해서 좀 키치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고, 디자인도 독특해서 제가 많은 분들께 선물을 좀 했었는데 반응도 좋고 굉장히 아, 이거 되게 독특하고 유니크한 선물이다 라는 반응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제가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제가 샵에서 샴푸를 할 때 쓰는 제품인데, 이게 가방에 매일 들고 다니는 제품은 아닌데 제가 이제 샵에 가서 매일 샴푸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일단 저는 요즘 M자 탈모에 굉장히 <laughs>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샵에서 아무래도 드라이도 자주 하고 스프레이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하루에 2번 샴푸를 꼭 하거든요. 왜냐하면 집에 가서도 이 드라이 풀려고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를 하기 위해서 오전에도 샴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서 고른 제품이에요. 저도 이걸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거짓말 안 보태고 진짜 얘로 샴푸를 하면 두피가 정말 시원해져요. 이 라보에이치라는 브랜드는 두피 맛집으로도 이미 유명하고 올리브영에서 1등인 제품입니다. 이게 두피 열감이랑 가려움증, 떡짐을 한 번에 해결해서 청량감과 뽀송함을 동시에 선사해주는 쿨링 진정템이라는 사실. 이제 다가올 여름철에 진짜 좋을 것 같고 저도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도 만약 탈모가 좀 고민되시거나 두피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꼭 써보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짜잔! 선크림인데요. 이게 일본의 비오레라는 브랜드의 선크림인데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이거 하나에 7,000원 정도 하는데 용량도 굉장히 넉넉하고 이제 여름이니까 자외선 차단해야죠. 이게 수분크림 제형이라 백탁 현상이 진짜 1도 없어요. 뒷목이 많이 타서 제가 사진을 찍어보면 요즘 얼굴은 좀 하얀데 뒷목은 약간 <laughs> 톤이 안 맞는 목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선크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은 저의 잡다한 어떤 아이템들을 모아놓은 파우치입니다. Thank you for Valentino. 발렌티노에서 보내주신 파우치인데 여기 파우치에는 제가 립 종류의 제품들을 많이 담고 있는데요. 평소에 제가 베이스로 많이 사용하는 지방시의 리미티드로 출시되었던 제품이에요. 누디한 컬러들을 제가 좀 베이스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얘는 지방시 르루즈 시어벨벳 16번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방시 르루즈 시어벨벳 554번. 둘 다 약간 말린 장미 컬러로 제가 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립밤 종류예요. 클로즈업 하시면 안 됩니다. 립이 좀 건조해요. 들고 다니는 립밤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디올의 립밤이에요. 기본 립밤이고 무색이고, 얘는 이렇게 그냥 립스틱 바른 위에다 이렇게 쓱쓱 발라줘도 되고 이니셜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얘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사면 이렇게 이니셜 각인을 해준대요. 스튜디오 블라썸 식구였던 둘째한테 받았던 선물입니다. 그리고 얘는 구찌의 제품인데 얘는 독특한 게 글로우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어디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립뿐만 아니라 블러셔 위에 이렇게 톡톡톡 얹어도 굉장히 물광으로 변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제가 예비용 렌즈, 제가 사용하는 렌즈인데 아큐브 모이스트 렌즈입니다. 굉장히 촉촉함이 남다른 일회용 렌즈예요. 이거 한 번 쓰고 버리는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ENA에서 구도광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했는데 그때 눈이 너무 건조해서 렌즈가 빠진 거예요. 근데 예비 렌즈가 없었어요. 예비 렌즈가 없어가지고 사실 렌즈가 빠진 채로 녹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렌즈를 꼭 챙겨 다녀요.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들은 빠질 수 없는 인공 눈물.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얘를 그냥 약국에서 살 수도 있는데 처방을 받으면 좀 싸집니다. <laughs> 꿀팁이에요. 좀 싸져요. 네, 다음은 제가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저는 독서를 굉장히 자주까지는 아니더라도 꾸준히 오랫동안 하는 편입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은 Save the Cat이라는 책인데요. 연기 선배님이 추천해 주신 책이에요. 얘를 한번 완독을 했었는데 사실 우리가 책 읽고 나서 기억에 다 안 남잖아요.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기억에 좀 안 남아서 다시 한번 읽은 책인데, 제가 여러분 자기개발 도서나 이런 연기 서적도 되게 많이 읽는 편이라서 여러분들께 다음에 이 북을 추천하는 콘텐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한테 빼놓을 수 없는 엘바의 셀카봉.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또 셀카도 찍을 수 있고 여러 가지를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셀카봉입니다. 퍼퓸! 오늘 제가 뿌린 향수입니다. 크리드의 어벤투스 포 허라는 제품인데 굉장히 중성적인 향이에요. 약간 안 나나요? 되게 중성적이면서 고급스러운 매력을 줄 수 있는 향이라서 제가 요즘 많이 줄었어요. <laughs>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헤어 퍼퓸, YSL의 헤어 퍼퓸인데 이것도 좀 썼어요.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 머리에 약간의 수분감을 주는 도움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기능은 사실 헤어 퍼퓸이어가지고 내가 좀 정수리에서 <laughs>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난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 진짜 괜찮고요. 예를 들어 좀 누군가가 정내가 난다. <laughs> 다음은 저의 손의 건조를 막아줄 디올의 르밤입니다. 디올의 핸드크림이고 얘가 패키지도 예쁘잖아요. 이 oblique 패턴으로 디자인된 패키지이고 얘는 향이 없다? 그래가지고 되게 베이직한 느낌으로 바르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손이 건조할 때 이렇게 발라주는 핸드크림입니다. 수정용 쿠션입니다. 따란! Thank you for Valentino. <laughs> 이게 작년 홀리데이 패키지였어요. 그래서 이 쿠션 케이스와 쿠션이 되게 화이트 컬러로 특별하게 출시가 됐던 제품이고 LN 1번 컬러입니다. 그래서 약간 베이지 톤이 도는 컬러이고 퍼프를 보시면 왜 육각형이게요? 여기 눈가랑 이 코옆 터치 용이하라고 이게 육각형인 거예요. 디테일 장난 아니죠. 지렸다 발렌티노. 쿠션 케이스가 이렇게 돼 있어서 홀리데이 파티 때 들기도 되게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다음 제품은 제가 평소에 쓰는 미스트예요. 얘가 엘레미스라는 브랜드의 미스트인데 굉장히 순하고 피부에 자극도 없고 얘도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안개 분사야. 그리고 진정에 좋아요. 쿨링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많이 썼어. 이제 이만큼 남았다고요. 그래서 제가 챙겨 다니고 있는 미스트이고요.
네, 이제 마지막은 따란! 요건데 뭔지 궁금하죠, 여러분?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이 휴대폰의 이 쇼트 스트랩인데 요거를 길게 바꿔서 가방처럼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티파이의 스트랩입니다. 조금 비싸게 주고 샀어요. 한 89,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가방처럼 매면 되게 예뻐요. Like 요런 식? 네, 이렇게 오늘 저의 가방 안에 있는 모든 제품을 탈탈 털어봤는데요. 이제 진짜 가벼워. 없어. 그래서 오늘 현우의 What's in my bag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What's in my bag을 지금 거의 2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랜만에 제 가방을 보여드렸는데 구성품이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 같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컨텐츠들 많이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What's in my bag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